찬송가 488장입니다. 찬송가 488장 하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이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낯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1장 12절로 22절까지입니다.
사사기 11장 12절로 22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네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아멘. 이제 본문은 입다의 공식적인 그런 외교 정책에 대한 그런 이제 시험대입니다. 지난번에는 장로들과 이제 협상을 했었는데, 장로들과 협상을 할 때 내가 우리의 머리가 되라 그랬을 때 그러면 내가 전쟁에서 이기면 나를 머리로 세우겠느냐 이렇게 이제 협상을 끝내놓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암몬 자손의 그런 이제 사람들에게 다시 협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신들을 보내서 왜 너희가 우리 땅을 공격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하니까 그냥 평화적으로 내 땅을 도로 내놔라 이렇게 이제 암몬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 입다가 이 땅은 사실 암몬 땅이 아니고 내가 설명할 테니 들어보아라 이러면서 입다가 자세하게 역사적인 사실을 고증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애굽에서 출애굽했을 때 가나안까지 가는 여정에 암몬 땅을 거쳐야 되는데, 그러면 빨리 갈 수 있어서 그냥 우리가 거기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나가기만 하겠다 했는데 이스라엘을 믿지 못해서 허락하지 아니했다. 그래서 우리가 그쪽으로 못 지나갔고, 또 모압에게도 했는데 거기도 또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나가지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모리 족속에게도 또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들은 전쟁을 준비해서 우리를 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냥 두고 볼 수 없어서 이 아모리 족속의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셨다. 전쟁을 해서 이기고 우리가 그것을 물려받은 거지 이 땅은 아니다. 이런 이제 협상가적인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입다를 보면 그가 협상도 잘하고 머리도 좋고 굉장히 실력 있는 사람임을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빠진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적인 얘기를 늘 하고 있는 것, 이것이 그에게 있어서의 문제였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똑같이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는데 입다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마치 어떤 분이냐, 중심에 계신 분이 아니라 내가 중심에 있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분, 이렇게만 입다는 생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협상을 할 때도 보면 자기 실력을 먼저 앞에 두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제 도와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협상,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 해결하는 방법, 이것이 사람마다 각자 다른데 이제 같은 예수님을 믿고 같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그 문제 해결하는 방법이 모두 이렇게 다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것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아무리 실력이 있고 개인기가 뛰어나다 하더라도 그러나 우리는 신앙적인 기본기, 이것을 가지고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것인가를 먼저 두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입다 시대에만 있어서의 이 내용은 아니고 사실 우리가 생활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나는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물론 나는 하나님 중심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에 면밀히 우리가 한번 들여다보면서 정말 하나님 중심인가, 아니면 내가 중심인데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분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가는가 한번 나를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는 신앙적으로 성공한 많은 분들이 기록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지만 그 중에 몇 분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은 뭐 우리가 정말 따라가야 되고 우리가 뭐 도저히 우리의 실력으로는 따라갈 수 없는 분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이제 마태복음 4장에 보면 금식을 하시고 많이 주리셨을 때에 그때 사단이 그에게 찾아와서 그를 시험하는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시험할 때 예수님께서는 다른 말씀 하나도 하지 않으시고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나는 그 말씀 따라 한다고 하는 명확한 그런 말씀을 예수님은 하셨던 것을 봅니다. 그러면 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 그러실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에 보는 한나 같은 경우도 사무엘상에 보면 그가 아이를 낳지 못했을 때에 그가 남편과 협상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한나를 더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협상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아이를 낳지 못하고 그러니 그냥 저렇게 나를 괴롭게 하는 저 여인 브닌나를 그냥 쫓아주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남편과 협상할 수 있었지만 그런 얘기는 한마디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전에 가서 그가 기도했던 것을 봅니다. 제사장이 봤을 때 술에 취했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기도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과 협상하지 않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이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이런 것을 볼 수 있는데, 다윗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다윗도 사울에게 쫓길 때에 그가 사울과 얼마든지 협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늘 철저하게 하나님께 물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지요. 그러면 기도하면서 나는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 다음에 저쪽 가서는 사람과 협상하고 살지는 않는지 한번 이렇게 우리가 우리 모습을 살펴볼 필요도 있습니다. 지금 분명히 기도했으면 그것으로 우리가 답을 얻고 그것으로 우리가 해결을 받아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몸에 배어야 되는데, 이 믿음의 선조들처럼 우리는 지금 교회 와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뒤에 가서 사람과 협상하고 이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는지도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그가 너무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쫓아간다고 하는 것은 사실 힘들고 어려운 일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도 우리와 성정을 같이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뭐 간수와 협상할 수도 있고 전도하면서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도 사람들과 협상할 수 있었고 그랬지만 그도 하나님과 대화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의 선진들은 신앙으로 성공한 그런 사람들을 보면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이었고, 그 다음에 철저하게 하나님께 물었고 협상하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과 대화했다는 것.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놓고 하나님과 대화를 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한 사람들을 통해서도 일하시고 환경을 열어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는 볼 수 있는 그런 길을 하나님께서는 여시기 때문에, 왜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느냐? 믿음의 선진들에게 모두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지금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입다는 정말로 말도 잘하고 이 아주 협상가의 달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에게 정말 아쉬운 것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이 전면에 계신 게 아니라 내가 전면에 있고 하나님은 내 뒤에 계시게 했던 것, 이것이 그에게 있어 아쉬운 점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이것을 한번 오늘 점검해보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내가 그 자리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길을 여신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가? 이렇게 한번 우리가 우리를 살펴보면서 이렇게 오늘도 우리가 한 걸음 성장하는 그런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1000번째 헌금 임경철, 임경호 청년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긴 세월 하나님을 섬기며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믿음의 근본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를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입다를 보니까 그가 정말 실력 있는 사람이고 말도 잘하고 역사적으로도 그가 많이 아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에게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전면에 두지 않고 하나님을 내 뒤에 두고 이렇게 협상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은 어떤지요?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을 내가 따라가고 있는지, 내가 가고 있는 길에 하나님이 나에게 도움을 달라고 요청하지는 않는지 한번 나의 삶과 나의 신앙을 점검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 안에 우리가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성공자들을 보니까 사람과 협상하지 않고 하나님과 대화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앞으로 그렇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 드린 이 손길을 기억하시고 이 품은 소원 하나님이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실 때 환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제 교역자 수련회를 오늘 가서 수요일 날 오게 됩니다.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사랑으로 함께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 삶에 관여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따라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